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일 장 이십팔 절에서부터 삼십육 절입니다. 우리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소가 남자나 여자를 받아서 죽이면 그 소는 반드시 돌로 쳐서 죽일 것이요 그 고기는 먹지 말 것이며 임자는 형벌을 면하려니와 소가 본래 받는 버릇이 있고 그 임자는 그로 말미암아 경고를 받았으되 단속하지 아니하여 남녀를 막론하고 받아 죽이면 그 소는 돌로 쳐 죽일 것이고 임자도 죽일 것이며 만일 그에게 속죄금을 부과하면 무릇 그 명령한 것을 생명의 대가로 낼 것이요 아들을 받든지 딸을 받든지 이 법규대로 그 임자에게 행할 것이며 소가 만일 남종이나 여종을 받으면 소 임자가 은 삼십 세겔을 그의 상전에게 줄 것이요 소는 돌로 쳐서 죽일지니라. 사람이 구덩이를 열어두거나 구덩이를 파고 덮지 아니함으로 소나 나귀가 거기에 빠지면 그 구덩이 주인이 잘 보상하여 짐승의 임자에게 돈을 줄 것이요 죽은 것은 그가 차지할 것이니라. 이 사람의 소가 저 사람의 소를 받아 죽이면 살아있는 소를 팔아 그 값을 반으로 나누고 또한 죽은 것도 반으로 나누려니와. 같이 합니다. 또 그 소가 본래 받는 버릇이 있는 줄을 알고도 그 임자가 단속하지 아니하였으면 그는 소로 소를 갚을 것이요 죽은 것은 그가 차지할지니라. 아멘. 오늘 이 새벽에도 함께 하시는 귀한 성도님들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또 복주심이 넘치는 이 하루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과실에 대한 규정과 회복입니다. 과실에 대한 규정과 회복입니다. 자, 오늘 본문은 이제 다른 것보다도 소가, 그죠? 소가 사람을 받아 죽였을 경우에 또 타인의 소를 받아 죽였을 경우에 관한 그런 규정들을 자세히 이렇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이 조항들을 우리가 지금 계속 살펴보고 있는데, 그죠? 어, 율법에 대한 그 조항들을 이렇게 살펴보고 있는데, 우리가 어떻게 보면은 와, 이런 것까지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수가 있나라고 이렇게 생각되어집니다. 그죠? 뭐 소가 사람을 받아 죽이는 이런 것까지, 그죠? 아, 우리가, 우리가 알아야 될 필요가 있느냐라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근데 여러분들 그 당시 이제 농경사였죠. 농경사였는데, 아, 이런 부분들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 것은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생명을 얼마나 귀중하게 여긴가, 그죠? 여기에 초점이 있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어떤 생명도 손을 보거나 어떤 훼손을 입어서는 안 된다. 그만큼 하나님께서 생명을 소중하게 여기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다시 한번 이렇게 각인시켜주는 그런 의미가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볼, 볼 텐데 이제 소의 버릇에 따라, 그리고 그 소가 잘못해가지고 어떤 피해를 입은 대상에 따라 뭐 구덩이를 팠든지 간에 그런 거에 따라 어떻게 처벌하고 보상해야 되는지를 아주 구체적으로 이제 명시를 해주고 있습니다. 가해자나 어떤 피해자나 어느 누구로 일방적으로 억울하게, 그죠? 억울함이 있다라는 그런 일이 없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아주 세세하게 이렇게 지침을 제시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먼저 소가 갑자기, 그죠? 갑자기입니다. 갑자기 사람을 받아, 아, 들이받아서 그 사람이 이제 사망했을 경우 어떻게 해야 될 건가, 그걸 이제 얘기해 주는데, 일반적으로는 소만 죽이고 소의 주인은 형벌을 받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소가 갑자기 들이받을 경우 있지 않습니까? 그럴 경우입니다. 자, 이십팔 절입니다. 소가 남자나 여자를 받아서 죽이면 그 소는 반드시 돌로 쳐서 죽일 것이요 그 고기는 먹지 말 것이며 임자는 형벌을 면하려니와. 자, 소 때문에 사망사고가 발생했지만은 소가 돌발적으로 공격한 그 사고에 대해서는 주인에게 책임을 묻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의도나 악의가 어떤 없기 때문에 그렇게 배려를 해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사고는 너무 안타깝지만은 그 사고로 인해서 아무런 죄도 없는데, 그죠? 소가 그렇게 들이받았는데 그렇게 하면 주인은 억울하지 않습니까? 그 억울한 일을 당하지 않도록 하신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 다음 조항입니다. 뭐냐면은 받는 버릇, 소가 늘 이렇게 받는, 소가 이제 뿔이 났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아, 그런 경우에 받는 버릇이 이렇게 있단 말이죠. 그래서 아, 그러한 서로 이제 발생한 이제 사고에 대해서는 어떻게 하냐면은 살인으로 간주한다라는 거예요. 살인으로 간주한다. 자, 이때는 소도 책임을 면하지 못하고 또 하나 주인도 책임을 면하지 못한다라는 그런 조항입니다. 자, 이십구 절입니다. 소가 본래 받는 버릇이 있고 그 임자는 그로 말미암아 경고를 받았을 때 단속하지 아니하여 남녀를 막론하고 받아 죽이면 그 소는 돌로 쳐 죽일 것이고 임자도 죽일 것이며. 아멘. 자, 물론 이제 살인 의도는 없었죠, 그죠? 살인 의도는 없었지만 사람을 죽일 수도 있는 소를 이제 주인이 어떻게 했죠? 아, 제대로 관리를 못한 거죠, 그죠? 잘 관리를 하고 어떤 해야 되는데 제재를 가하고 해야 되는데 그걸 하지 못해 가지고 그 책임을 우리 하나님께서 무겁게 지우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자, 소가 그런 것이라고 주인은 나는 모른다라고 발뺌할 수 없도록 그렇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우리에게도 이런 소처럼 제대로 통제하지 않으면은 우리를 죄와 실패로 이끄는 그런 것이 있습니다. 그게 무엇일까요? 우리 마음의 죄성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마음을 다스리는데 실패한다면은 이와 같이 심각한 지경에 이를 수도 있다라는 거죠. 자, 이런 소를 소유한 주인이라도 소유자가 피해자의 가족이나 상전에게 속죄금을 내면은 어느 정도 체형을 모면할 수 있도록 또 거기에 조항을 해주는 거죠. 삼십 절입니다. 만일 그에게 속죄금을 부과하면 무릇 그 명령한 것을 생명의 대가로 낼 것이요. 아멘. 자, 속죄금은 자신이 제한하거나 타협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 살인을 저지른 이 죄에, 아니 소에 대한 주인이 그렇게 타협할 수 없다라는 거죠. 어, 그건 피해자의 가족이 부과하는 거죠. 그죠? 피해자 당사자들이 부과한 것입니다. 이만큼 내시오, 이만큼 손을 배상하시오 라고 그렇게 부과하는 것입니다. 가해자는 일방적으로 요구받는 것이죠. 그것을 완전히 지불해야 주인도 죽음을 면할 수가 있도록 해줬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로 영적으로 본다면은 죄로 인해서 죽음의 형벌이 우리 가운데 다 예정되어 있었습니다. 그 죄가 너무 중해서 속죄금을 감당할 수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그 속죄에 대한 금액을 완전히 지불해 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자, 이때 속죄금의 액수는 구체적으로 명시되어져 있지 않습니다. 소가 남자이든 여자아이든 남자아이든 여자아이든 어린아이를 받아 사망하게 했을 경우에도 이 법규가 그대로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자, 만일 소가 남종이나 여종을 들이받아 사망하게 했을 경우에도 소는 돌로 쳐 죽이는 그런 일이 일어납니다. 다만 이 경우에는 소임자가 종의 상전에게 정해진 속죄금인 은 삼십 세겔을 받아내야 한다라는 그 규정을 추가로 이렇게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삼십이 절에 그죠? 종을 죽였다라고 하는 경우에는 은 삼십 세겔을 거기에 더 추가로 이렇게 내도록 했다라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 은 삼십 세겔 많이 들어봤던 그 금액의 액수죠. 그죠? 어디서 들어봤습니까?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대제사장에게 남기고 그 받은 액수하고 동일하게 똑같습니다. 예수님은 종의 몸값에 팔려가지고 고초를 당하시고 우리를 속죄금으로, 우리를 위해서 속죄금을 내시고 바로 우리를 구속해 주었다라는 그 영적인 의미가 여기 가운데 있습니다. 자, 이처럼 어떤 경우든 사람의 생명을 해하면 반드시 책임을 져야 됐다라는 거, 이게 중요한 것입니다. 그냥 넘어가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반드시 거기에 대해서 상응하는 책임을 반드시 지도록 했고, 또 위험한 소를 제대로 통제하지 못해 사람을 해하는 행위도 절대로 일어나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그렇게 하나님께서 미리 경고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뭐 요즘에는 뭐 소로 인해 가지고 사고 일어나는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잘 이렇게 관리를 하고 였는데, 근데 이러한 일들이 오늘날에도 많이 일어나는 비슷한 일들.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다양한 사건, 사고들로 인해 가지고 생명을 잃어가는 그런 일들이 너무나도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죠? 이전보다 옛날보다 더 많이 예측할 수도 없고 피할 수 없는 그런 사건, 사고가 우리의 죽음을 당기는 경우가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런 위험한 환경이라든가 상황, 요소들 방치해 아까운 생명이 꺼지는 일이 없도록 늘 안전을, 그죠? 도모하고 안전한 그런 일들을 우리가 추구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특히 우리가 뭐 사업을 한다라든가 어떤 기업을 이렇게 운영한다 할 때 이 안전 부분에 대해 가지고 늘 우리가 조심해야 되고 신중을 기해야 되는 일들이 바로 오늘 말씀을 우리가 적용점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예요. 교회 안에서도 늘 안전을 강구하면서 이렇게 나가야 될 필요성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창조하신 모든 생명을 소중하게 지키는 일, 또 보호하는 일에 우리가 마음을 쏟아야 됩니다. 자, 그러면서 또 다음 조항입니다. 이웃에게 재산 피해를 입힌 경우에도 마찬가지 적절하게 배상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번에는 또 어떤 조항이냐면은 구덩이 문제, 구덩이. 그죠? 구덩이에, 구덩이를 판 구덩이가 있는데 이것이 이제 이웃의 그 구덩이에 가축이 빠져 죽거나 또 구덩이 주인이 이 구덩, 어, 구덩이에 이웃의 가축이 빠져 죽으면은 그 구덩이의 주인이 합당한, 그죠? 가축값을 어, 배상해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것도 참 재미있는 부분이에요. 와, 하나님 정말 구덩이 판 이 문제까지도 이렇게 우리에게 다루고, 다루고 있냐라는 거예요. 제가 이제 지난주에 이제 설교를 이렇게 준비하면서 음, 제주도에서, 제주도에서 그, 어, 목회했던, 아, 제주도 출신의 그 목사님이 있는데, 아, 진짜로 그랬대요. 이제 구덩이를 이렇게 파놨는 논 있지 않, 밭 있지 않습니까? 구덩이를 이렇게 파놨는가 봐요. 근데 이거 막아야 되는데 막지를 못한 거예요. 막지를 못했는데 거기에 그 목사님 아들, 아들이 이렇게 가다가 그냥 이렇게 이게 빠져 죽은 거예요. 그렇게 해가지고 큰 목사님이 이제 마음에 상처 아픔이 있어가지고 떠나는 그런 일들이 있는데, 여러분들 이제 아, 이런 일들이 뭐 도시 가운데는 일어나지 않을 수 있지만은 그 농촌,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그렇죠. 이제 농사를 이렇게 지어야 되는 거죠. 이제 물을 담아야 되는 그런 일들이 있으니까 이것이 정말 현실적인 그런 문제였다라는 거죠. 구덩이를 파가지고 뭐 사람이 죽을 수도 있고 또 짐승이 죽을 수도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미리 그 부분들을 이렇게 보면서 세세하게 이렇게 가르쳐 주는 것을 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머리털 모든 것까지 다 세신 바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믿을 수가 있는 거죠. 그죠? 이런 것까지는 우리에게 주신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얼마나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지키시기를 원하시는가, 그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다는 거죠. 자, 삼십삼 절 삼십사 절 말씀 봅니다. 사람이 구덩이를 열어두거나 구덩이를 파고 덮지 아니함으로 소나 나귀가 거기에 빠지면 그 구덩이 주인이 잘 보상하여 임자에게 돈을 줄 것이요 죽은 것은 그가 차지할 것이니라. 아멘.
자, 죽은 가축의 고기와 가죽은 구덩이 주인이 가질 수 있지만 살아있는 가축의 가격이 훨씬 비싸기 때문에 구덩이 주인은 자신의 잘못에 대해서 적절한 대가를 원한이 갖도록, 한이 맺히지 않도록 잘 이렇게 해줘라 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만일 소가 다른 사람의 소를 받아 죽였을 경우에도 또 사람을 죽였을 때 마찬가지로 소의 주인에게 과실이 있는가를 따지는 것처럼 그렇게 하라라는 거죠. 그 소가 전에는 그런 일이 없었는데 우발적으로 그런 사고를 발생했다면 책임이 없으므로 산 것과 죽은 것을 모두 팔아 반으로 나눠 가져야 한다라는 그 조항을 또 다시 한번 또 말씀하고 있죠. 삼십오 절입니다. 이 사람의 소가 저 사람의 소를 받아 죽이면 살아있는 소를 팔아 그 값을 반으로 나누고 또한 죽은 것도 반으로 나누려니와. 아멘. 자, 그러나 이제 그 소가 원래 사람이나 가축을 공격하는 성향이 있다면은 주인에게 과실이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피해를 입은 사람에게 살아있는 소를 그대로 이제 주어야 된다라는 그런 조항이죠. 잘못이 있는 주인이 죽은 것을 갖고 살아있는 것은 피해를 입은 사람에게 아깝지만 어떻게 그대로 줘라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인명사고에 비해 뭐 소끼리 싸워가지고 뭐 죽어, 죽고 다쳤다는 것은 뭐 죄책이 크지 않지만은 위험 요소를 제대로 관리하지 않아서 다른 사람에게 만약 피해를 줬다면은 그 대가를 반드시 상응하도록 그렇게 해줘라. 마음에 상처가 되지 않도록 그렇게 해줘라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 영적으로 본다면은 하나님의 백성은 이웃에게 해를 끼치지 않도록 늘 조심해야 된다라는 거죠. 늘 조심하고 우리 어떤 뭐 어떤 물건이라든가 그런 뿐만 아니고 우리 어떤 행동이라든가 우리 말이라든가 그런 부분들을 늘 피해를 주지 않도록 조심해야 되고, 반면에 유익을 끼치고 선한 영향력을 나타내라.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무엇입니까? 죽이는 일, 무너뜨리는 일, 그런 일이 아니죠. 우리 예수 믿는 사람도 어떻게 합니까? 살리고 세워주고 격려하고 복돋아주는 그런 일들로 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것이 바로 우리에게 오늘 말씀에서 해주는 바로 영적인 그런 의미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의 백성들을 통해서 온 세상에 생명이 나아가고, 그죠? 세워지는 일들이 일어나고 격려해주는 일들이 일어나고, 또 이웃에게도 그렇지만 우리 교회 안에서도 그렇죠. 세워주고 격려하고 무엇보다 생명이 돋아나는 그런 일들로 통로가 되어지, 되어지기를 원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이제 말씀 마칩니다. 분명히 성경 말씀과 방향은 우리가 살아가는 삶과 너무나도 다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 삶은 어떻습니까? 타인을 회복시키지도 않죠. 너무나도 요즘 사회는 어떤 경쟁 어떤 사회이기 때문에 어떤 눌려야 되거든요. 눌려야 되고 올라가기 때문에 그런 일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래서 경쟁과 탐욕과 죄가 가득한 곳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떻습니까? 다른 사람들과 비슷한 모습으로 얼마든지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죠?
우리도 그렇게 아니하면 살아가지 살아남을 수 없기 때문에 우리도 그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성향들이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을 사랑함은 이웃을 사랑함으로 성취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늘 기억해야 됩니다. 타인의 생명과 재산을 해치지 않는 정도가 아니라, 여러분들 그렇죠? 우리 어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는 여러분들 도덕과 율법의 그 수준에서만 머무르면 안 됩니다. 어떻게 해요? 그걸 뛰어넘어야 되는, 그 뛰어넘는 그런 마음으로 사랑하는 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정말 오늘 법을 주신 그 의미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단지 타인의 어떤 생명과 재산을 해치지 않는 정도가 아니라 적극적으로 보호하고, 그죠? 세워주고 격려하고, 그래서 생명이 일어나는 그런 마음으로 나가야 됩니다. 그것이 뭐, 뭐, 그것이 무엇이냐면은 바로 사랑이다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이 자신뿐만 아니라 이웃의 안정과 행복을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의 그 사랑의 법으로 다가가는 우리 사랑의 사람들이 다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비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이 율법을 통하여 생명을 보호하시고 지키시는 하나님의 뜻이 얼마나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를 보여주신 것처럼 경쟁과 탐욕과 제약이 가득한 이 세상에서 우리 이웃의 안정과 행복을 지켜나가기 위해서 하나님의 사랑의 법으로 다가가는 저희들이 되어줄 수 있도록 꼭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를 통하여 우리 주변과 이웃들에게 은혜와 복과 격려가 넘쳐흐르게 하여 주옵소서. 이래 오늘 이 새벽에 올라오신 우리 귀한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을 꼭 사용하여 주옵소서. 저들 가문을 사용하여 주옵소서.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이 은혜가 온라인으로 동참한 모든 분들에게도 동일하게 임하기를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제 우리 함께 기도 제목 나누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째는 우리 교회와 이웃들에게 사랑의 법으로 다가갈 수 있는 넓은 마음을 달라고, 두 번째는 우리 청년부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경험하고 그래서 뜻을 정하는 우리 청년들 되게 하시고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저들의 진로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함께 해달라고, 세 번째는 우리 교우들의 사업장과 직장을 위해서 주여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이 시간 주여 한번 부르고 주님 앞에 간절하게 기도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 교회와 이웃들에게 사랑의 복음으로 다가갈 수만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청년부 가운데 함께하시고 정말 아버지 하나님을 경험하는 그러한 우리 세대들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뜻을 정하는 우리 아버지 청년부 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배 가운데 기도 가운데 정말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예배를 통해서 세대들의 부흥을 맛보기를 원합니다. 부흥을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 이 힘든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러한 삶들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인생의 진로를 아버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어줄 수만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우들의 사업장을 축복하시고 직장을 아버지 축복하여 주시고 든든하게 아버지 붙들어 인도하여 주시옵소서.